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해 오랜 기간 학교 급식 납품이 중단되면서 친환경 농가들은 판로가 막혀 난항을 겪었는데요. 친환경 농산물 산지 농가들이 조직화되어 있지 않고 유통망에 대해서도 파악이 제대로 이뤄지지 않아 대처가 쉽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경기도가 이달부터 광역단위 친환경 산지조직 육성사업 추진에 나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김진희 기자가 전합니다.
경기도가 이달부터 광역단위 친환경 산지조직 육성 사업을 시행합니다. 친환경 농산물 산지 유통 조직의 규모화와 조직화를 통해 안정적인 판로 확보와 시장 교섭력을 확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그동안 친환경 농업은 체계적인 산지 조직과 유통망이 취약해 판로가 불안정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학교 급식 납품 판로가 가로막히자 이런 문제점이 여실히 드러난 겁니다.
경기도 친환경이라는 산지가 거의 대부분은 1년 동안 그 작물을 재배하는 작부 체계도 다 급식 위주로 되어 있고, 급식 외에 친환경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마트라든지 아니면 백화점이라든지 쓰셔서 하는데, 그럼 이게 이제 되게 산발적이잖아요.
유통망을 체계적으로 구축하기 위해 경기도는 경기도 농수산진흥원을 중심으로 도내 5,300여 친환경 농가를 조직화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조사원을 선발해 도내 친환경 농가를 대상으로 어떤 작물을 재배하는지, 작황은 어떤지, 생산량은 어느 정도인지 등에 대한 구체적인 실태조사를 실시할 방침입니다. 사업은 총 4가지 분야에서 이뤄집니다. 교육 및 조직화, 산지 및 안정성 관리, 마케팅 홍보 및 시장 개척, 유통물류 시스템 구축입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지역 특성을 고려해 품목별 산지를 조직화하고 현장 조사를 통해 안전 생산관리 체계를 마련하고 계약 재배 작부 체계를 강화합니다. 이와 더불어 가정간편식 개발과 온라인 판매를 통해 무점포 시장을 개척하고 생산관리 전산 시스템 모바일 연동 체계를 구축합니다. 경기도는 이번 사업을 토대로 어린이 건강과일 공급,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지원 등 사업별 맞춤형 공급 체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NBS 김진입니다.